보겠습니다. 실수 xy에 대해서 이것일 때는 k를 놓을까요? 그러면 3의 x제곱이 k, 5의 y제곱은 k, 15의 z제곱이 k 라고 볼 수 있겠고, 그러면 3은 k의 x분의 1, 5는 k의 y분의 1, 15는 k의 z분의 1, 이렇게 변형이 가능하겠네요. 자, 준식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떻게 만져줘야 될까요? 준식을 관찰해 보니까 이렇게 갈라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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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이 형태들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갈라치기 약분해주면 x하고 z가 날아갈 거니까 y분의 1이 남겠고, 가운데 갈라치기 해주면 y하고 z 날아갈 거니까 x분의 1, 맨 끝에 갈라치기 해주면 z만 남네요. 분모에 z분의 1. 준식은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식이었고, 그러면 y분의 1, x분의 1은 요 두 개를 곱해주면 만들 수 있는 형태네요. 그러면 k의 x분의 1 플러스 y분의 1은 현재 15가 되겠고, 그 다음에 z분의 1은 요걸 나눠야겠죠. 요 식을 이제 나눠주면 되는 거니까, 그럼 마이너스 z분의 1은 지금 15에서 15로 나누는 격이네. 1이다. 이런 결과가 나오겠고요. 그래서 요 값이 지금 얼마냐를 묻고 있는 건데, 그러면 이 값이 1이 나오려면 지수가 0이면 되겠네요. 지수가 0이면 k가 뭐가 됐든지 간에 모든 수의 0제곱은 1인 거니까, 그래서 준식의 값은 0입니다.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